반갑습니다. 한 달에 한 권 가인지 북클럽 지니입니다. 오늘 소개할 책은 ESG 혁명이 온다입니다. 최근 비즈니스 흐름에 ESG가 핫 이슈죠. 이 대기업은 물론 규모가 작은 스타트업까지 ESG에 집중하고 있습니다. 사진을 하나 보시겠습니다. 저희 집 근처에 있는 GS 편의점인데 이 당근마켓 할인 판매 문구 보이십니까? 얼마 전 GS 리테일은 이 당근마켓과 콜라보한 마감 할인 판매 서비스를 론칭했습니다. 마감 할인 판매는 이 GS 리테일이 운영하는 편의점을 비롯한 이 오프라인 플랫폼에서 발생하는 이 유통기한 임박 상품들을 이 당근마켓을 통해 할인 판매하는 서비스로 이 폐기 상품을 효과적으로 축소하고 나아가 효율적인 자원 선순환 체계를 촉진하는 이 모범적인 사례로 거듭나고 있습니다. 이 전 세계적 화두인 자원 손실 문제를 해소하기 위한 방안이자 ESG 경영을 강화하는 핵심 모멘텀으로 활용한 것입니다. 하지만 언더백 기업 대부분은 우린 대기업과 다릅니다. ESG 경영까지 신경 쓸 여유가 많지 않습니다. 생각하실 겁니다. 하지만 이제는 언더백 기업들도 기업 경영에서 이 ESG 요소를 고려할 수밖에 없는 환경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. 대표적으로 은행권, 대출 시장 등에서도 ESG 기준을 추가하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습니다. 그동안 은행 등 금융사들은 이 대출 투자 심사 때 기업 재무 정보만 의존해 이 업력이 짧거나 이 신용도가 낮은 중소기업들은 이 대출을 받기 쉽지 않았습니다. 비재무정보 기준 역시 신용평가의 일관성이 떨어졌었는데 이 ESG 지표 도입으로 ESG 경영 활동이 우수한 중소기업들의 대출 문턱이 크게 낮아졌다고 합니다. 이처럼 ESG 도입을 요구하는 시장 환경의 변화는 언더백 기업, 또 스타트업들에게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지만 오히려 이러한 상황들을 잘만 이용하면 새로운 시장 기회 및 경쟁 우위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ESG 혁명이 온다에서는 이 언더백 기업들이 ESG 경영을 수행했을 때 이점 세 가지를 언급합니다. 첫째, 보다 폭넓은 투자자 유치입니다. 투자자들은 점점 더 이 ESG 요소를 재무성과와 함께 투자 결정 과정에서 통합하려 하고 있습니다. 비즈니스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ESG 요소를 예측하고 해결하지 못하면 그로 인해 야기되는 이 사회적 반발심으로 막대한 손실을 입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따라서 ESG 경영을 제대로 수행한다면 중소기업 및 스타트업의 잠재적 투자자 기반이 훨씬 더 넓어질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 경쟁 우위 창출과 평판 향상입니다. 일반적으로 언더백 기업은 이 자사가 보유한 우수한 기술이나 높은 제품 품질을 내세워 소비자들에게 어필합니다. 실제로 우수하면서도 이 혁신적인 언더백 기업들의 이 제품에 많은 소비자들의 호응을 보내왔고 또 그렇게 성공을 이뤄낸 기업도 많습니다. 그런데 이 ESG 이슈가 대두되면서 소비자의 의식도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. 자신의 신념에 부합하는 이 브랜드에는 충성하고 이 사회나 환경에 해로운 제품의 브랜드에는 배제시키는 것입니다.
ESG를 고려한 제품에 이 고객들은 더 많은 관심을 보이게 되고 ESG 중심의 경영은 자사 경쟁력의 원천과 결합해 이 차별화된 경쟁 우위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우수 인재 유치입니다. 이 언더백 기업들의 가장 큰 고민, 이 우수한 인재를 확보하는 것입니다. ESG 경영은 이러한 언더백 경영자들의 고민을 조금이나마 해결해 줄 수 있을 것입니다. 특히 취업을 준비하는 이 많은 MZ세대들은 사회적으로 가치가 있는 일을 하고자 하는 특성이 있습니다. 특히 미국에서도 이 밀레니얼 세대의 70% 이상은 환경에 대한 이 확고한 비전과 사명을 가진 기업에서 일하게 된다면 기꺼이 월급 조금 받아도 괜찮습니다 라고 응답을 했습니다. 이처럼 직원의 개인적인 가치를 존중하고 이를 ESG 경영으로 실천하는 기업은 이 직원의 이직률을 줄이고 생산성을 높일 수 있다고 말합니다. 그리고 이는 결국 수익성 증대 및 기업 가치 향상으로 이어집니다. ESG는 투자와 경영의 영역을 넘어 이제 우리 일상 속으로까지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. 앞서 언급했던 이 MZ세대가 ESG에, 정확히는 이 환경과 사회적 기여에 뜨겁게 호응하고 있습니다. MZ세대는 이 구매하려는 제품이나 이 브랜드가 환경보호에 기여를 하는지, 윤리 경영을 실천을 하는지, 자신의 신념에 부합하는 가치 소비를 합니다. ESG로 소비의 트렌드와 이 소비자의 인식을 따라가셔야 합니다. 시장과 고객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고 고객이 원하는 흐름을 마케팅 차원에서 보는 것입니다. 저희 가인지 컨설팅 그룹에서도 중소기업 경영자가 반드시 알아야 할 ESG 경영 필수 주제를 가지고 ESG 경영 세미나를 이 9월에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이 100인 이하의 언더백 기업, 스타트업도 조직의 ESG 경영을 도입하여 이 경쟁력을 갖추도록 인사이트와 적용 방법을 제시합니다. ESG 경영 세미나를 통해 이 피할 수 없는 ESG 파도에 시원하게 올라타시길 바랍니다. 새로운 시대의 흐름으로 시작된 ESG 본질을 파악하고 제대로 실천하고 싶으시다면 ESG 혁명이 온다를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한 달에 한 권 가인지 북클럽.
Business is love.